배터리 방전 후에 디스트로닉 플러스라는 게 이쪽에 나타나는데 차간거리 하는 창이 나타나는데 표시창이 사라졌어요. 그리고 어, 메뉴에도 들어도 어, 보이지 않고요. 원래 이쪽 창에 여기 보면 거리 경보라고 해가지고 설정할 수 있고 설정 안 할 수도 있게끔 돼 있거든요. 그렇게 하게 되면 이쪽에 이제 나오게 되는데 어, 배터리가 방전이 한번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시동을 켜고 나니까 없어졌어요. 지금 어, 배터리를 교체하고 나서 다시 생길지 어, 어떨지 일단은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배터리 상태도 안 좋으니까. 예. 신기하게도 배터리 교체를 하고 나니까 나옵니다. 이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아까 전에 거리 경보가 없었는데 거리 경보가 설정이 이제 되네요. 예. 어, 배터리하고 연관이 많네요. 그러니까 배터리가 이제 제 기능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가지고 거리 경보 이쪽이 에러가 날 수도 있네요. 감사합니다. 흑풍이었습니다.